엄마는 내가 중학교 삼 학년을 마친 겨울에 기도원에 들어갔다. 말이 기도원이지 사이비 종교 공동체에 몸을 담기로 한 거였다. 그 일이 있었던 직후 아빠는 나를 데리고 내가 태어나고 자랐던 피시를 떠나서 할머니의 집이 있는 서울로 이사했다. 나는 연합고사를 치러 애써 합격한 학교에 가지 못하고 아는 얼굴 하나 없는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 입학했다. 이사한 지 이틀 후의 일이었다. 친구가 없는 교실에 뚝 떨어지자 막막해졌던 기억이 난다. 당장에 급식실에 누구랑 같이 가야 할지, 체육 시간에 누구와 함께 운동장에 나가야 할지 알 수 없어서였다. 짝이 된 아이에게 조심스레 급식을 누구와 먹으러 갈 거냐고 물어보니 그 애는 앞에 앉은 아이를 가리켰다. 친구가 없으면 나랑 갈래? 같은 말을 기대했던 마음이 무안함으로 바뀌던 순간이었다. 학기 초반에 친구 그룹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영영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조급해졌다. 내 뒷자리에 앉은 아이가 내게 말을 건 건 그때였다. 키가 크고 눈웃음이 예쁘고 외향적인 성격으로 보이는 아이였다. 쉬는 시간에도 여러 아이들에 둘러싸여 있는 모습을 보며 인기 있는 애여서 나랑은 친해질 수 없으리라고 짐작했었는데 그 애의 이름은 유나였다. 나는 유나와 유나의 중학교 때 친구 두 명과 함께 급식실에 가서 밥을 먹었다. 너 되게 귀엽다. 나는 유나의 말에 얼굴이 붉어졌다. 이렇게 인기 있는 애가 나에게 호감을 보이다니. 가슴이 떨리고 유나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커졌다. 그렇게 한 주가 끝날 무렵 다른 애들 두 명이 우리 그룹에 들어왔다. 매점에서 떡볶이를 시켜 먹으면서 그럼 나도 이제 너희 무리야? 라고 유나에게 말하던 애의 모습은 절박해 보이기까지 했다. 그래, 우리 무리야. 유나의 승인을 받고 기뻐하던 그 애의 얼굴이 떠오른다. 유나는 그 다음 주 선거에서 반장이 됐다. 다른 아이들의 말을 들어보니 유나는 공부도 잘하고 체육도 잘하고 노래도 잘 부르고 그림도 잘 그리는 아이로 유명했다. 나는 공식적으로 유나의 무리에 속해 있으면서도 늘 불안했다.
내가 그다지 흥미롭지도 않고 이런 인기 있는 아이들의 무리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유나가 곧 알아차리지 않을까 염려되어서였다. 유나의 무리에서 만난 선아가 나에게는 가장 가까운 친구였지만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깊은 마음속에서 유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였다. 나는 유나가 좋아하는 롤러코스터의 음악을 들었고 유나가 즐겨 읽는 패션 잡지의 세시를 놓치지 않고 따라 읽었다. 언제부턴가 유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는 스스로를 발견하게 됐다. 유나는 나의 어떤 모습에서 매력을 느낄까 궁금했다. 유나와는 집으로 가는 방향이 달라서 통학을 같이 할 수 없었다. 같은 무리에 속하기는 했지만 단둘이 만날 정도로 친하지는 않아서 학교 밖에서 본 적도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도서관에서 빌린 책을 읽고 있는데 유나가 내게 물었다. 거기 회원증 어떻게 만들어? 나는 유나의 반응에 들떠서 도서관 회원으로 등록하고 싶다면 나와 같이 가자고 했다. 토요일 수업을 마치고 우리는 단 둘이 도서관에 갔다. 유나의 회원증을 만든 뒤 나는 유나에게 읽어볼 만한 책 몇 권을 소개해줬다. 넌 다른 애들이랑 좀 다른 것 같아. 도서관 옥상 벤치에서 유나가 나를 보고 그 말을 했을 때 나는 내가 결국 유나에게 내 정체를 들켰다는 생각을 했다.